네, 반갑습니다. 아임선교회 한국본부 그레이 선교사입니다. 목사님께서 축하 영상을 요청하셔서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굉장히 좀 어색하긴 하지만 그래도 축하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제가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원웨이 미니스트리라는 이름처럼 오직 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제자가 그곳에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사람의 선교사가 세워지기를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기도로 동력하고 또 대면으로 뵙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원웨이 미니스트리 개원과 신입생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곳 부산에서 함께 가서 축하해주고 싶지만 사정상 이렇게 영상으로 축하 메시지로 대신합니다. 따로 또 가치, 가치의 가치, 영원한 가치, 참된 진리가 무엇이며 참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아 정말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이 일에 함께 동참하기로 결단한 우리 원웨이 미니스트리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원웨이 미니스트리를 통해서 인천 지역, 그리고 경기도, 대한민국, 그리고 나아가 열방에 이르기까지 많은 우리 다음 세대들이 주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날이 속히 오기를 바라며 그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일에 원웨이 미니스트리가 크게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언젠가는 또 함께 모여 저희들이 주님을 함께 찬양하는 그 날이 올 것을 믿으며 진심으로 다시 한번 모든 원웨이 미니스트리의 개원을 축하하고 또 입학하는 학생들에게 진심으로 축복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송파 복음인교회를 섬기고 있는 최스데반 목사입니다. 인천 원웨이 미니스트리 국제학교 개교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석윤 목사님께서 갑자기 축하 영상을 보내는다 연락을 주셔서 당일날 그냥 얼굴만 이 도장 찍고 도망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부득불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께 더 축하를 또 나누게 됩니다. 주님께서 원웨이 미니스트리 개교를 하는 가운데에 제게 주신 마음이 한 두 가지 정도 생각이 났어요. 그 첫 번째는 이름 그대로 one way입니다. One way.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거기에 내가 곧 길이다. 거기는 the way, the way라 돼 있죠. The truth. 그리고 the life. 이 말은 정관사 the는 이제 유일한 걸 말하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나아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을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성경에는 계속 구원의 길을 유일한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 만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죠. 이 유일성을 거부하는 시대. 그런데 이 시대에 유일한 복음만을 외치는 유일한 다음 세대가 이번 원웨이 미니스트리를 통하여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수많은 다양한 것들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증거하는 오직의 주역이다. 오직의 주역. 오직의 주역이 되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는 원웨이, 또 이제는 one body가 생각났어요. One body. 아시다시피 이제 안양과 부천과 인천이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학교를 또 만들게 되었어요. 우리가 오직을 또 말하는 사람들 특징이 독단적일 수가 있고 자기중심적일 수가 있는데, 진리 안에서 연합하는 이 하나됨의 유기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제자들에게 요한복음 17장 11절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너희도 하나가 되라. 성부, 성자, 성령, 주님도 하나이시고 교회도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가 있고 또 몸된 교회가 있듯이 하나님은 하나가 되길 원하시는데 여러분들이 하나됨의 주역이 됐다. 하나됨의 주역이 되신 여러분들을 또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필 여기가 또 인천이잖아요. 인천. 여러분은 아시다시피 인천 상륙작전을 아실 겁니다. 대한민국이 위태로울 때에 6.25 전쟁 그 이후에 이제 남한까지 몰려서 이 공산치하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던 이 민족이 인천 상륙작전을 통하여 이제 흐름을 반전시키고 이제 저 북방까지 올라가게 되는, 이제 전세를 역전하는 이게 인천 상륙작전이죠. 제가 이 인천의 이제 원웨이 미니스트리가 이렇게 상륙하는 걸 보면서 그렇구나. 드디어 인천의 리뉴젠이 상륙했다. 인천의 리뉴젠 원웨이를 통하여 반전의 역사가 일어난다. 인천을 뒤집고 경기권을 뒤집고 이 대한민국을 새롭게 하는 리뉴젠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반전의 세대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가 인천에 상륙되었다. 인천에 부흥이 오고 그리고 원웨이의 부흥이 오게 될 줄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원웨이 미니스트리 국제학교 개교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천의 부흥이 옵니다. 원웨이의 부흥이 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원웨이 미니스트리 개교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인천에 하나님의 군대가 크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새로 학교를 시작하는 원웨이 미니스트리 선교사님들과 학생 선교사님들을 축복합니다. 큰 하나님의 군대가 일어나도록 중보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원웨이 미니스트리! 예. 우! 예. 축하합니다. 예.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has declared the coronavirus a global pandemic.
More than 4,700 people have died.
東京オリンピック・パラリンピックを1年程度延期することで一致しました。
휴일을 맞은 교회와 성당, 사찰 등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위기 경보 수준 심각으로 격상되면서 주일 예배를 인터넷으로만 드리는 교회가 늘고 있고.
One Way Jesus, Only 예수. 2000년 전 그 복음을 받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 부르심으로 세우심으로 가장 빛나는 공동체 원웨이 리뉴젠 새로운 세대가 New Breed 그분의 부르심으로 New Wave 열방의 부흥을 웨카이 바로 원웨이 리뉴젠.
원웨이 있는 곳 부흥의 원산지 중심지 되기를 바래. 부흥이 인천과 열방의 원웨이 통해 불타길 원해. Two way, no. 오직 한 길, 한 길, 한 길, 한결같은 그 사랑. 원웨이 주님의 발자취 따라가 lovely 주님의 눈에 사랑스런 드리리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리리 주님이 찾는 영혼들을.
인천 넘어 춘천 제천 부천 더 나아가 소망하는 천국을 향해 많은 영혼 살리려 오늘부터 준비하는 원웨이
되길. 예.
하나, 둘, 셋! 원웨이 미니스트리 개교를 축하합니다!